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차 출고를 하러 갑니다. <laughs> 근데 이게 제 차는 아니고 아시는 분인데, 그 차를 출고하시는 분께서 일단은 출고를 제가 할 수 있게끔 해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출고를 제가 대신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가 서비스 썬팅 샵에 그 서비스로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제 그 차를 지금 가지러 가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출고를 해서 가져올 차종은 제네시스의 GV60입니다. 출시한 지는 좀 됐는데, 그래서 엄청 뭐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뭐 그런 차는 아닌데, 새 차 출고니까 새 차의 느낌이 또 있잖아요. 그냥 가서 차를 한번 보고 차 한번 주행도 해보고, 물론 이제 제가 운전할 수 있게끔 보험도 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보험이 들어져 있어서 괜찮고, 짧게나마 안에도 보고 시승도 하고 해볼 예정입니다. 차를 가지러 가볼게요. 짜잔, 여러분, 출고됐습니다. 지금 차를 가지고 왔어요. GV60입니다. GV60이고 지금 막 차를 가지고 온 상태입니다. 차가 생각보다 컴팩트하네요. GV60 제네시스 계열의 차는 제가 처음 타봤는데 운전 질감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전기차에 대한 느낌이 되게 좋네요. 뭐 저도 물론 이제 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타고 있지만 그거랑은 또 다른 느낌입니다. 뭐 근데 제네시스 차량은 좀 도로에 많이 보여서 새로운 디자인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GV60은 생각보다 많이 보이진 않더라고요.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제네시스의 그 특유의 그 두 줄이 이제 일자가 아니고 얘는 약간 요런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좀 다른 모양이고, 그 외의 부분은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트렁크는 누르면, 네, 트렁크의 사이즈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베이지 색깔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네요. 이 뒤에 의자는 어떻게 접지? 수동인가? 제네시스가 수동일까? 뒤에서 딱히 뭘 당기는 게 있진 않네요. 뒷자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여기 이 손잡이도 되게 좀 고급지고, 이런 버튼들도 굉장히 고급지고 동글동글하고 귀엽게 이렇게 나왔네요.
시트도 비닐도 떼지 않은 새 건데 이렇게 되어 있고, 천장의 조명도 이런 모양입니다. 의자를 접는 거는 수동으로 손으로 이렇게 접는 건가? 아, 그러네요. 요거는 조금 제네시스라면 뭔가 수동으로 하지 않고 자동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뒷열 시트에는 이거, 여기에 지금 썬루프는 옵션이 없는 차인 것 같습니다. 이런 커튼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무슨 걸 수 있는 걸이가 있네요. 이런 것도 있고, 송풍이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쪽 옆에서 이렇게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러면은 여기 앉아 있는 사람이 이렇게 좀 시원한 바람을 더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 C타입 충전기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 밑에 이런 luggage box라고 하네요. 이런 보관할 수 있는 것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아직 비닐을 안 뜯었는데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것도 들어가 있고, 컵홀더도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여기 제가 안 뜯어서 모르겠는데 뱅앤룹스라는 메이커인 것 같죠? 그리고 칼라가 이걸 뭐라, 청록색이라고 하나요? 약간 이런 느낌의 투톤입니다. 앞에도 이제 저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예쁜, 네, 색이네요. 이제 운전석 쪽을 타보겠습니다. 운전석은 핸들이 굉장히 고급지죠? 아우, 제네시스 좋아요. 여기 이제 위에 여기 하이패스 넣는 거, 뭐 조명 같은 거, 조명 한번 켜볼까? 어이, 조명이 고급지네. 아, 고급집니다. 요즘 이제 디자인들 다 이렇게 나오죠. 여기 옛날에는 이제 하이패스를 여기다 넣게끔 되어 있지만 이제 그게 없어지면서 이렇게 좀 심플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여기에 카메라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빌트인 캠이라고 하죠. 빌트인 캠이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버튼도 이렇게 동글동글, 뭔가 이렇게 GV60은 다 동글동글한 느낌이네요. 동글동글 귀엽게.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하나, 그다음에 여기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뭔지 모르겠네. 배터리는 56% 남았고, 뒤에 paddle shift도 이렇게 달려 있고, 그리고 좀 특이하게 사이드 미러 조정하는 거는 또 이렇게 동그랗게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 이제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반대쪽으로 하려면 이렇게 가운데는 이제 가운데 정렬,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건 접었다 폈다 하는 거.
네, 그리고 여기도 시트 메모리가 있습니다. 1번, 2번. 메모리 시트 1번, 2번이 있고, 여기 스피커가 이렇게 숨어 있고요. 그리고 얘는 사이드 브레이크가 여기 있더라고요. 옆쪽에, 핸들 옆쪽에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 당기게끔 되어 있고, 가운데 센터 쪽에는 이제 공조기는 밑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것도 한 디스플레이더라고요. 터치인가? 터치구나. 오, 터치네. 네, 이렇게 방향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세 군데, 뭐, 아, 이건 아래쪽, 가운데 이렇게 돼 있네요. 되게 직관적으로 잘 만들어 놨네요. 그렇고, 요 밑에는 뭐 이런 버튼들이 있는데, 요거는 볼륨 버튼이고, 요거는 튠 버튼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요것도 지문 인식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돌아가는 백 버튼, 홈 버튼, 메뉴 버튼 있고, 얘가 이렇게 돌리면 이게 뭐 이렇게 돌아가는 방식이고, 누르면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 방식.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게 좀 신기하던데, 요거를 이제 다이얼로 이렇게 돌려서 뭐 후진, 전진, 뭐 파킹 이렇게 놓는 건데, 얘를 시동 끄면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시동을 끄면 요 보이죠, 보이죠? 돌아가는 거. 오, 이렇게 됩니다. 다시 시동 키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얘가 오, 이게 좀 신기하죠? 이거 돌아갑니다. 얘는 서랍이 이렇게 당기는 서랍이구나. 당기는 서랍이 돼 있고, 여기에 그 시트 움직이는 버튼도 있고요. 여기에 수납함은 생각보다 좀 작네요. 이 정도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여기는 핸드폰 충전하는 데인가 보네요. 오, 충전됩니다. 밑에 수납함, 여기도 수납함 이렇게 양쪽으로 있고, 여기에도 C 타입에 충전할 수 있는 거와 USB A 타입도 있네요. 시거잭이랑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차량에 전기를 쓸 수 있는 그 V2L이라는 기술 아시죠? 이건가 보다. 이런 게 숨어져 있어요. 이게 V2L인가? 아, 그러네. 이게 V2L입니다. 이거를 차에 충전 여기에 꼽아서 이렇게 전기를 쓸 수 있는 커넥터입니다. 프렁크는 앞에를 열고, 여기에 프렁크를 열면 요 정도의 사이즈, 사람 요 정도 들어가는 요 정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여기에는 뭘 걸 수 있는 3km까지 걸 수 있는 걸쇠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걸쇠가 있고, 그리고 필터는 여기 안에 이렇게 열면은 있는 그런 방식인 것 같습니다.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의 주행 질감이 어떤지 짧게나마 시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차 키는 이렇게 생겼는데 하나는 하얀색 키, 하나는 이렇게 검정색 키, 이렇게 두 개를 제공합니다. 갑니다. 전기차니까 당연하게도 엔진 소음이 없습니다. 핸들에 대한 촉감도 굉장히 좋네요. 부드럽습니다. 핸들이 뭔가 무겁지 않고 좋고, 오, 여기 이렇게 깜빡이 켜니까 여기 이렇게 사이드 카메라도 보이네요. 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이게 배터리 무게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타고 있는 니로보다는 훨씬 부드럽습니다. 악셀을 좀 밟아보면, 우와! 우와! 이야, 이게 전기차구나. 부드럽게 변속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더 이렇게 좀 뭔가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이 투톤 색깔이 굉장히 밝고 예쁩니다.
약 400m 앞.
이 악셀을 밟았다가 발을 떼면 살짝, 아주 살짝 브레이크 밟는 듯한 그런 회생제동이 아주 가볍게 개입되는 느낌이에요. 이게 회생제동을 누르면 1단, 2단, 3단, Max, I 페달. I 페달로 운전해 볼게요. 이게 여기 회생제동을 끝까지 놓으면 I 페달로 바뀌어요. I 페달이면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발만 떼도 차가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해서 이렇게 쓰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발을 떼면 슝 가서 앞에 차가 있으면 완전 정지. 저는 발을 안 밟고 있죠? 네, 완전 정지. 근데 진짜 부드럽습니다. 차가 부드럽고, 트럭이나 이런 거 지금 지나갔었는데 외부 소리를 굉장히 잘 잡아줍니다. 이게 이중 접합유리로 다 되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게 외부에 대한 이런 소음들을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이 전기차를 타다가 내연기관차는 못 타겠는데요. 근데 일단 무엇보다도 지금 하나도 비닐뜯지 않은 이 새 차를 운전하는 <laughs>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제 제 차가 아니다 보니까 자, 요 정도까지밖에 못 보고 전기차에 대한 어떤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떤 내연기관 차가 와도 이 부드러움과 정숙성은 따라가지 못할 것 같아요. 오, 전기차가 굉장히 끌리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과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